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그날에 그날에. 오늘 십칠 장, 이사야 십칠 장은 이제 다메섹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기 일 절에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이방 열방들에 대한 심판인데, 경고인데, 십칠 장은 이제 다메섹의 경고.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 지금 시리아의 수도죠. 이제 다메섹 이 심판을 예고하는데, 특이한 것은 다메섹과 더불어 이스라엘 나라, 북방 이스라엘도 함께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 가운데 구원을 이사야가 항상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 말씀도 보면은 그렇습니다. 여기 칠 절에 그날에, 구 절에 그날에, 거기다 줄을 치세요. 따라합시다. 그날에, 그날에. 두 번, 예, 그날이 나오는데, 칠 절의 그날은 구원의 날이고 구 절의 그날은 바로 심판의 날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날에도 남은 자가 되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 시대 홍수가 여덟 식구에게는 구원의 날이었지만 나머지 모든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었어요. 구원받은 수가 심히 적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리 홍수가 덮친다 할지라도, 환난의 날이 덮치고 심판의 멸망의 날이 덮친다 할지라도 구원 얻을 사람은 얻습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칼, 기근, 전염병이 극성할지라도 구원받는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남은 생애가 구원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거하는 날이 승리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삼 절, 그리고 사 절에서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십사 절로 나눌 수가 있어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은 다메섹과 함께 망하는 이스라엘, 또 이스라엘과 함께 망하는 다메섹에 대한 경고입니다. 여기 일 절 말씀에 다메섹에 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지금은 화려하고 잘 나가지만 무너지고 만다는 것이죠. 야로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 사람 살지 못하는 곳이 되고 그냥 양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과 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 예, 북방 이스라엘이 이제 앗수르의 예, 침략을 받습니다. 그 당시 신흥 국가인 앗수르가 드세게 일어났을 때에 이 북방 이스라엘은 어려우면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터인데 누구를 찾아가느냐? 아람 나라 다메섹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도와달라는 거죠. 시리아를 찾아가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니 그들과 동맹을 합니다. 그들과 연합을 해요. 하나님과 동, 동맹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연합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앗수르에서 구원받으려고 저들은 하나님과 연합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방 나라와 짝을 하고 연합하고 동맹을 맺고, 마치 다메섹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된 양 그렇게 하니 둘 다 연합으로 함께 망한다는 것입니다. 다메섹에 대한 경고와 동시에 지금 북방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로 바뀌고 있어요. 우리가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바라볼 때에 우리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혹 우리가 하나님을 이방 사람들이 심판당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요소가 우리에게도 있지 않은가 삼가 스스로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십 장 십이 절에 선 줄 알거든 항상 넘어질까 조심하도록 해라. 왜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 아람 다메섹이 망하는데 왜 함께 멸망하느냐? 왜 영광이 쇠해지고 마는가? 그 찬란하던 이스라엘 영광이 다 왜 썩어 없어지고 마는가? 그것은 환난 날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믿습니까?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따라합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어? 왜 사람 찾아다니느냐? 인생 의지하지 마라. 이사야 사 장 이십이 절에 사람 의지하지 마라. 인생 의지하지 마라. 잠언 이십오 장 십구 절에 환난 날에 사람 의지하는 것은 어? 부러진 이와 같고 위골된 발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 따라합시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유다왕 여호사밧이 모압과 암몬군이 쳐들어올 때에, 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에 다른 나라 찾아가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또 손들고 기도하기를, 주여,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대적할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건짐받는 거예요. 시편 팔십육 편 칠 절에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라. 아멘. 두 번째 단락에서 교훈을 받습니다. 사 절에서 십일 절인데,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라. 그날은 심판의 날이죠. 사 절에 나오는 그날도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이게 무슨 소리냐? 추수하고 나면은 그 곡식이 가득한 들판이 그냥 황무하게 되잖아요. 다 배임받은 것처럼 쓸쓸하잖아요. 이삭도 없고 다 황량한 들판 같잖아요. 그렇다는 것이죠. 배임을 당한다는 것이죠. 육 절에 그러나 소망이 있습니다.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하겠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 십이 절은 심판 가운데서도 긍휼을 베푸시고 남은 자를 구원합니다. 할렐루야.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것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 다섯 개가 남을 것 같아, 남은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삼 절 끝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심판하시는 말씀도 있고요. 육 절 말씀 끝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 구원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심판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으라고 하나님 말씀하는데 남은 자의 구원을 이야기하면서 남은 자는 구원받는다. 여기 육 절에 따라합시다. 남으리니 남은 같게 되리라. 그렇습니다. 나뭇가지에 과일이 다 떨어진 것 같지만은 두세 개가 남아있고 무화과 나무에 다 열매가 없어진 것 같지만은 네다섯 개가 남으리라. 두세 개, 너다섯 개, 그 속에 여러분들이 포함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수수 다 열매가 떨어지는 그 속에 들어가지 말고 그래도 가지에 붙어있는, 나뭇가지에 붙어있는 열매 두세 개, 너다섯 개, 그 남은 자 속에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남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남은 자의 구원받는 것을 보십시오. 칠 절에 그날에, 그러나 구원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이 남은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어 사람이 자기를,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뵙겠고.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십시오. 남은 자가 누굽니까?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받는다. 심판의 날이 물이 나에게 심판이 되지 않고 물이 구원이 되는 것처럼 그 남은 자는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주님을 다시 앙망한다. 바라본다는 것은 앙망한다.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창조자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뵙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바라보지 마세요. 너무 환난을 바라보지 마세요. 초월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비행기를 타고 가면은 저 하늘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 땅에 많은 집들도 백 층짜리 빌딩도 성냥과 같이 보이고 나중엔 안 보여요. 이 땅의 모든 것을 초월하게 돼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을 초월하게 하여 주시고 이런저런 아픔을 초월하게 하여 주시고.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따라합시다. 달려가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환난 많은 이 세상 우리는 살아갑니다. 질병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런저런 아픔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달려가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으려면 내 영은 항상 깨어서 저 하늘 보좌 앞으로 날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창조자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거룩하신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창조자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시편 백이십 편 백이십일 편 일 절 말씀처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고개를 땅에 쳐박고 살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창조자를 바라볼 때 창조의 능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 능력, 바라의 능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사람은요, 자꾸 바라보면 볼수록 닮는 거예요. 부부가 닮는다 그러잖아요. 평생 살다 보면 서로 닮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갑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주여, 창조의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 내 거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우리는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거룩함을 얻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거룩이 내게 있습니다. 이 거룩이 나타나려면 자꾸 거룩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닮아가야 돼요. 여기 칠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람이 자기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영안이 열릴지어다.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될지어다. 거룩하신 주님 이 자리에 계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이 응할지어다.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볼 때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회개하는 겁니다. 팔 절에 시작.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으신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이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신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아세라 태양상을 모시고, 아세라 신, 태양신, 아세라는 가나안의 월신을 말합니다. 달신을 말하는 거예요. 여신을 말하죠. 태양신은 남신입니다. 이렇게 남신 여신을 모셔놓고 농작물이 잘 되게 해주세요. 자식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니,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빌어야 할 사람들이 신당에 올라가서, 산당에 올라가서 아세라에게, 아세라를 바라보며 태양상을 바라보며, 그러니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방인도 이스라엘도. 여기 칠 절에 바라본다, 팔 절에 바라보지 않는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바라보지 말아야 할 것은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해야 할 것은 의지하게 해주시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허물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죄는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것을 말해요. 청구리처럼 바라보지 몰라, 말라는 것은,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사랑하고 사랑하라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구원받는 자, 이 시대에 남은 자는 누구냐? 주님만 바라보는 자입니다. 따라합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러나 구절 말씀에 이 구원의 날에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심판의 날이 되어 심판받는 자들은 보십시오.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숲을 속에 처소와 같이 작은 산 꼭대기에 처소와 황폐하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나안을 정복할 때 가나안 칠족속 잡신을 섬기는 자들이 다 황폐하게 됐던 것처럼 이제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된다. 왜 그러느냐? 이유가 나옵니다. 십 절 말씀, 심판받을 자 보십시오. 시작. 이는 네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이게 무슨 소리냐? 저들은 성전 안에까지, 솔로몬 시대에 보면 성전 안에까지 우상을 가져다가 심어놨어요. 마치 길을 가다가 어디 가다가 좋은 나무가 있으면 아, 그 나무를 파다가 자기 집 정원에다가 심는 것처럼 우상을 이종한 거예요. 우상의 나무를, 우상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새카맣게 잊어버렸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 심판이 임할 것이고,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반석을 잊어버렸으니 저들은 무기력하게 돼버리고 말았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잊은 자여 너를 찢으리니 너를 건질 자가 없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루 오늘 지내는 동안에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창조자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나아가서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 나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심판받는 거요. 구원의 하나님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안 두고 우상이 있으니까. 십일 절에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이 아세라 신, 태양신이 농작물을 풍성할 줄 알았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농작물이 풍성해지는 것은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에서 이제 십사 절은 열방의 충돌을 이야기합니다. 열방이 충돌하지만 하나님이 한번 몫을 바라니까 하룻밤 사이에 다 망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고 마치 바다 파도가 소리치는 것 같이 소동하고 열방이 충돌하였을 때 큰 물이 몰려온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온 것 같지 않아. 충돌, 충돌, 충돌. 난리와 난리, 소문과 소문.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하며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서 흩어진 것 같겠고 폭풍에서 떠는 티끌 같은 것이라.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는 이 충돌의 모든 상황이 겨같이 다 사라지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사 절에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다. 보응을 받는다. 즉 하룻밤 사이에 열방의 충돌들이 물거품처럼 사라진다. 여러분, 지금 미국이 국방부 장관이 대만을 방문을 하니 동맹을 맺으니 지금 중국이 화가 잔뜩 나가지고 대만을 지금 뺑뺑 둘러싸고 있어요. 공격하려고. 물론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만약에 중국에서 미사일 한 방 대만을 쏴버리면은 공해상에서 미사일 한 방 쏴보고 비행기가 한 대 그곳에 미사일 공격한다면은 이건 그야말로 삼 차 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붙는 거는 말, 그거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과의 전, 중국과의 전쟁이 일어난다면 뭐 전쟁, 이거는 수백조 이상의 경제적인 손실이 전 세계에 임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삼 차 대전이 일어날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적그리스도의 모든 세력들을 한순간에 망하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심판 가운데서 남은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세계 정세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 아멘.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 이스라엘을 충돌해온 앗수르 보십시오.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이 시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주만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날에, 그날에 구원의 날, 심판의 날, 심판의 날, 구원의 날이 임하는데 우리는 이 시대에 창조적인 구원의 소수가 되어서 남은 자가 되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능력의 반석 되신 하나님을 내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우리 두 손 들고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주여.